음식물쓰레기 가정이나 직장에서 처리하고 싶은데 그 기준을 몰라서 고민이셨나요? 그런데 기준이 강화돼서 자칫해서 잘못 버리면 큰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정부 기관에서도 단속을 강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싹싹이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을 위해 음식물 쓰레기의 기준과 헷갈릴 수 있는 식품 여덟 가지 사례를 준비해봤습니다. 추가로 음식물 쓰레기를 보관할 때 악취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을 위한 팁을 세 가지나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음식물 쓰레기의 기준은 바로 동물 사료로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 여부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동물 사료로 가능한 것들을 음식물 쓰레기로 지정해 수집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또한 기준이 애매모호해서 제가 헷갈릴 수 있는 부분들을 여러분께 상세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커피 찌꺼기예요. 커피 찌꺼기 하면 먹고 남은 음식이어서 괜찮지 않겠느냐 하고 생각하실 분들이 있는데요. 하지만 커피 찌꺼기에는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동물에게 해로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커피 찌꺼기는 음식물 쓰레기가 아니라 일반 쓰레기로 처리해서 버려야 한다고 해요. 커피 찌꺼기를 그냥 버리기에는 너무 아깝다고 생각하실 분들이 있을 텐데요. 영상 말미에서 커피 찌꺼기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니 기대해주세요. 두 번째는요, 바로 수박 껍질과 바나나 껍질입니다. 일반적인 통념상 수박 껍질이나 바나나 껍질을 일반 쓰레기에 배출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여러 영상을 보다 보니 어떤 영상에서는요, 수박 껍질을 음식물 쓰레기 버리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는 잘못된 사실입니다. 세 번째는 악취 때문에 한약재입니다. 한약재는 대부분 쓴 성분을 가지고 있고 분해하기 어려운 성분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로 버리지 않습니다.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시면 돼요. 네 번째입니다. 양파 껍질이나 채소 뿌리 등은 과연 음식물 쓰레기로 버릴까요? 혹은 일반, 일반 쓰레기로 버릴까요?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계신 것과는 다르게 채소 뿌리와 양파 껍질 등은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섬유질이 많아서 분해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요, 바로 장류입니다. 고추장이나 된장 그리고 버터 등이 해당되는데요. 고추장이나 된장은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버터도 먹을 수 있는 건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고추장이나 된장은 어, 장류라서 염도가 높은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는 음식물 처리를 할 때 효율적으로 처리를 할 수 없으며 버터 같은 기름기가 많은 성분들은 음식물을 분해하는데 방해한다고 하니 꼭 각별히 주의해서 일반 쓰레기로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여섯 번째는요, 여러분이 헷갈려 하시는 것 중에 하나예요. 꼭 김장철에 이제 남은 채소들인데요. 김장철에 어떤 분은 김장철에 채소들을 음식물 쓰레기로 버려야 한다, 어떤 분은 김장철 채소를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기준은 바로 채소에 물기가 없느냐 많으냐 없느냐에 따라서 구분되는데요. 정부에서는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로 기준을 두고 있는 하나가 자, 분해되느냐 마느냐 이제 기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른 잎이나 채소 등은 어, 잘게 잘라서 김장용 쓰레기라고 해서 일반 쓰레기에 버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물기가 있거나 양념이 있는 그런 채소들은 잘게 썰어서 음식물 쓰레기로 배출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여덟 번째입니다. 어, 그렇다면 상한 음식은 어떻게 하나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동물들이 먹을 수 없느냐 있느냐를 따라서 구분을 뒀기 때문인데요. 정답은 음식물 쓰레기로 버린다입니다. 그 이유는요, 음식물 또한 유기질로서 쉽게 분해될 수 있는 그런 성분 때문입니다. 어찌됐거나 음식물 쓰레기 또한 탄수화물, 지방 등의 영양분을 가지고 있어 그렇게 분류가 된다고 하네요. 여덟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는 기름류입니다. 가끔 기름류를 음식물 쓰레기에 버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각 세대마다 다르지만 폐기름류를 따로 수거하는 곳들도 있는데요. 그러면 폐기름을 따로 배출하는 곳이 없는 곳은 어떻게 하냐 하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식물과 섞이면 음식물 분해가 어려울 수 있어 키친타올이나 휴지 등을 활용해서 기름을 제거 뒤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조개 껍질이나 달걀, 아보카도 씨앗, 그리고 달걀 등은 절대로 음식물 쓰레기로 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럼 이렇게 저와 함께 헷갈릴 수 있는 여덟 가지 식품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그럼 이번 음식물 악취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세 가지 악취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커피가루를 음식물 쓰레기통 아래 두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냄새가 싹 가신다고 하네요. 두 번째 방법은 음식물 쓰레기 전용 밀폐 용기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콱 잡아줘서 냄새가 방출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비닐에 감싸서 냉동고에 넣어두면 냄새가 싹 사라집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음식물 악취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봤는데요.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하시면 꾸준히 이와 같은 좋은 양질의 컨텐츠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고요. 혹시라도 저희 전문적인 청소에 대해 조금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어지는 영상을 한번 클릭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